죄송합니다.
하지 말고 끊어. 어, 넌 어떻게 되나 봐.
진짜 다음 죄송합니다, 대표님.
뭘 죄송해 임마. 뭘, 뭘 앞으로야 이게.
죄송합니다.
끊어. 너 씨, 넌 알아. 넌 두고 봐. 너 앞으로도 어떻게 되는지. 아주 재밌는 일이 일어날 거야. 알았어? 어, 근데 내가 너 본 거 같아. 어, 낫지 이거. 맞지? 너 옛날에 허위매물 했었지?
네, 허위 제가
저희 안녕첫차에서는 차량 구매 후 문제 발생 시 대표인 제가 직접 해결합니다. 구입 후 에이에스가 걱정되신다고요? 육 개월 오천 킬로미터 보증. 멀어서 오시기 불편하시다고요? 탁송 서비스를 집에서 받아보세요. 생방송 투데이 중고차 신고수, 히든아이, 시사직격, 출발 모닝 와이드, 전국에서 가장 안전하고 최고의 검수를 하는 안녕첫차에서 만나보세요.
여보세요?
야,
네.
나 누군지 아냐?
아, 네, 대표님 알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뒤질래?
죄송합니다, 대표님.
야, 사백오십 준다고 땡겨놓고 우리 백삼십을 줘. 아반떼 엠디식. 아무리 사고차여서 십오 년식인데.
죄송합니다, 대표님. 빨리 처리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뭘 두 달 처리해. 넌 와야지, 씨. 아, 내가 갈게.
제가 하겠습니다.
가. 사무실에 있어.
대표님, 제가 하겠습니다.
하지 마, 이 씨. 야, 방 있냐?
모, 모르겠습니다.
너네 같은 사무실이잖아.
모르겠습니다.
너 모른다고?
죄송합니다, 대표님.
좀 알아, 몰라.
저 모릅니다.
왜 몰라? 너네 사무실에 있을걸?
모, 모르겠습니다.
야, 너네 사무실 그 세차장 위에 아니냐?
아닙니다.
어디야, 사무실?
저 여기 옥련동입니다.
그러니까 거기 맞네. 셀프 세차장 옆에.
아닙니다, 대표님. 진짜 정말 네.
거기 아니야?
아,
여기야 옥련동 이 층.
네, 맞습니다.
걸로 갈게. 끊어.
죄송합니다, 대표님.
야, 야, 야.
네. 다, 다음부터 절대 안 그러겠습니다.
아니, X 말고 왜 자꾸 씨 니네가 와서 자꾸 물을 흐려, 엄마.
네. 나, 죄송합니다.
너 뭔데? 하지 말고 끊어. 어, 넌 어떻게 되나 봐.
진짜 다음 죄송합니다, 대표님.
뭘 죄송해, 임마. 뭘, 뭘 앞으로야, 이게.
죄송합니다.
끊어. 너 씨, 넌 알아. 넌 두고 봐. 너 앞으로도 어떻게 되는지. 아주 재밌는 일이 일어날 거야. 알았어?
죄송합니다, 대표님.
아, 네, 여보세요?
네네네. 그 저희 안녕첫차인데요. 네, 일단 얘네 통화를 했어요. 이거 수출 사기 맞고요.
수고 많으십니다. 네. 네.
선생님 올라오세요. 제가 차 찾아드릴게요.
아, 제가 올라가야 되는가요?
네네네. 올라오시면 차는 수원에 있대요.
예.
근데 또 다른 데 유튜버에 제보를 하셨더라고요. 그쵸?
그 삼 일 뒤에 연락 주신다고 해서.
제가요?
저는 대표님 말고요. 그 직원 일하시는 분이 전화를 받았는데, 예, 제가 메일을 보냈는데, 그러니까 예, 삼 일 뒤에 연락을 주신다고 해서 지금 저는 지금 굉장히 마음이 조급해서 그래서 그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유튜브를 보다가 그분한테 전화를 드린 거죠.
네. 네. 아, 아, 네네. 제 삼 일 뒤에 드는 게 아니라 삼 일 안에 연락은 가실 거라고 얘기했을 건데.
아, 네네네.
삼 일 뒤에가 아니라.
<laughs> 예.
근데 일단 지금 제가 봤어요. 일어나서.
네.
그래가지고 긴박한 것 같아서 연락을 드린 거고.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예, 일단은 차는 수원에 있고요.
예. 아, 그럼 제가 올라갈게요.
예, 올라오시면 차 찾고 얘네 만나서 받을 거 받고 줄 거 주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차 위치도 다 파악을 했고요.
예.
선생님 올라오시면 끝나거든요.
아, 네.
네, 그냥 올라오시면 돼요. 언제 올라오실래요? 내일 오실래요? 모레 오실래요?
금요일 날 올라갈 수 있는데
어, 금요일에 올라오세요.
제가 어디로 해서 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 케이티엑스 타고 광명역 내리시면 돼요. 울산이시면. 아니면 비행기 타고 김포공항 내리시던지. 제가 주소 찍어드릴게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왜 여기에 일단 이런 문제가 많이 생기냐면, 매매상이요, 경기도 인천만큼 많은 데가 없어요. 서울은 땅값이 비싸서 매매상이 될 수가 없고, 옛날 땅값이 싸니까 매매산지가 많이 생기다 보니까 그렇고, 또 인천항에서 수출이 거의 많이 나가요. 한 팔십 퍼센트가 인천항에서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옛날에는 허위 매물이 많았잖아요. 근데 지금 없어졌어요. 예, 예. 허위 매물 없어지고 뭐 먹고 살 거 없다 보니까 또 수출로 또 사기치고 뭐 계속 그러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유행이 됐어요, 수출이 갑자기. 맞네. 예, 저 차. 야, 차 똑바로 대, 임마.
아, 네, 죄송합니다. 바로 대보겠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너 어디서 너 본 거 같다. 지나가다 봤나?
부천에서
어디 있었어?
뒤에 가는 게 있었어요.
앉아봐.
네.
디아카는 어디? 누구 상사?
그 이름이 정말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그 상사가
어, 본 거 같은데. 옛날에 너 좀 날씬했지?
네, 더
차 한 잔
더 뚱했었나?
뚱뚱했어요. 네.
씨, 개. 어, 그래 내가 너 본 거 같아.
네.
어, 나치 이거. 맞지? 너 옛날에 허위 매물 했었지?
네, 허위는 잠깐 하고 많이 뵀습니다.
아, 밥집에서?
네.
씨발, 그 밥집에서 봤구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사장님 얼마 받으셨죠?
아, 이백오십.
이백오십이요? 하, 진짜. 너 얼마 준다고 했다고? 맨 처음에 얼마 준다 했어?
백팔, 백삼십, 사백오십, 사백오십 있습니다.
아니, 처음에. 그 다음에 백삼십?
네.
그 말이 되냐?
아, 네. 죄송합니다.
맞지?
네, 앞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게 말이 되냐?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대표님.
맞지? 그냥 수출거래는 한 이백오십은 나올 것 같은데. 이백오십, 삼백. 연식이 좋아갖고 십오 년식 아니야?
십사 년 사월.
십사, 그러니까 십사 년 샷이니까 더 뉴아반떼.
네, 맞습니다.
차는 씨, 찾아다 들어간 뭘로 씨, 딴 데다 갖다 놔 수출을 하면 개, 수출을 해야지. 왜 그걸 또 씨, 수원에다 갖다 놔가지고 수원 가서 자꾸 이 개야 개 고생을 씨, 맞아 아니야?
맞습니다.
너 못 찾을 줄 알았지?
아니, 찾으시죠.
막 그때 이 찾는 것도 일이야. 야, 너 이십만 원 빼고 받아.
네.
아니면 니 울산 갔다 와 지금. 저 차 타고 와지. 울산 갔다 올래? 이십만 원 빼고 받을래?
이십만 원 빼고.
어, 그래.
네. 저희가 그 올라가시는 경비도 해서 이렇게 좀 처리해드리고 싶어서 그냥 사십만 원 빼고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
올라가신 경비 식사하시고 저 때문에 괜히 오셨는데, 네, 대표님도 계시고, 네.
그래. 아주 자세가 좋다. 그렇게 하래. 얘 대표가.
아니요, 제 생각으로, 네, 저희 대표 아닙니다.
그래. 고마워. 응.
네, 맞습니다.
팀장님이세요?
네, 죄송합니다.
아, 일단 고맙습니다. 어차피 통화를 처음에는 뭐 네, 많이 했으니까.
죄송합니다. 그 뒤로 제가 전화 드리고 싶었는데 대표님 계셔서 전화 안 드려서 죄송합니다.
네네. 음,
아주 자세가 바르구만.
감사합니다.
환불하는 자세, 태도, 결과 백 점. 응. 이게 엄청 착한 거예요. 뭐 무조건 뭐 사기치는 착한 건 아닌데 자세가 다른 애들 막 껄렁대고 문신 보이고 오고.
삼공이
삼,
일칠칠
일, 칠, 칠.
어, 이거 잘 쓰겠습니다. 이, 이거 취미로 하시는 거예요?
그, 저, 예. 한 십 년 전에 했는데 안에 느티나무, 팔백 년 된 느티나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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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저, 어제 레이저 각인해가 그 이름, 이름.
어, 감사합니다. 야, 너 덕에 좋은 거 팬 받았다. 너 때문에. 어?
여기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왜 내가 간다 그러면 니네 자꾸 니네가 와. 나도 가야 되는데. 나 가는 게 좋아. 가는 게 임마 얼마 그림이 멋있어. 쳐들어가야. 아니야? 선생님이 이메일을 쓰셨는데요. 제가 그걸 못 봤어요. 근데 아침에 일찍 다른 유튜버 하는 동생이 연락이 온 거예요. 너랑 통화했다며.
네.
야, 너 지금 좀 헛다리 짚은 것 같다. 내가 그런 거야. 이거는 야, 이거 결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거는 니네가 잘못한 건데.
원래, 원래 대표님한테 원래 당장 이제 그 전날에 이제 개인 인감을 보내달라고 했는데 저도 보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뭐 차를 받을 수 있을지 안- 없을지를 막 고민을 하다가 이제 한시 급하니까 동영상 막 보다가 보다가 이제 우연찮게 양궁카 동영상을 보고 전화번호를
네. 네. 아, 네. 네. 아, 제가 연락이 더디니까 거기 있다 급하니까 하셨고 근데.
근데 그분은 바로 또 해주셔서 뭐 직접 또 가신다고 해서 너무 감사하다고 제가 예, 그렇게 해서 연락, 연락이 된 거죠.
<coughs> 그래. 근데 왜 거기다 이렇게 죄송합니다 하고 끝내지 왜. 어.
나 죄송하다고 했습니다.
가, 이 새끼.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가.
죄송합니다.
전, 네, 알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너 내가 전화할게.
네.
어.
이게 막, 막상 제 일이다 보니까 와 너무 고민돼.
네.
저 지금 입술도 다 부르트고
아, 아우 진짜 다 트셨네. 스트레스 받으셔가지고.
예, 너무 고민스러워가지고.
이런 거 상해 당하잖아, 당하신 분들 심정을 알아요. 거의 대부분 잠 못 주무시고 밤새 오시는 분들도 많고, 이게 과연 되는 게 맞는지 일단 처음에는 의심하시는 분들이 있고, 아 이게 진짜 되는구나.
예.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이렇게 빨리? 우리가 했을 때는 막 뭐 안 되고 뭐하고 사람 그렇게 짐 빼놓더니 왜 이 사람이 전화하면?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유튜브를 많이
아,
네.
봤는데 아, 이게 실질적으로 상황이 이렇게 되는 게 맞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네.
진짜 금방 <laughs> 해결이 된 것 같아요.
아, 대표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게 울산에서 오시니까 제가 어제 깜빡을 한 거예요. 어제, 어제 촬영 두 개를 했는데 정신 혼을 다 빼놨어요. 제가 기가 빨려가지고 첫 끼를 네, 오후 네 시에 먹었거든요.
아, 네.
근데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 차를 여기로 보내는 걸 깜빡한 거예요. 어제 밤 열한 시에 <laughs> 갑자기 생각이 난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오시는 건 알고 있었고 약속도 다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 왜냐면 대화를 주고 받았으니까. 근데 이 차가 저는 유원지에 있는 걸 착각하다 밤 열한 시에 제가 그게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밤 열한 시에 제가 전화해가지고 찾아오라고 한 거예요. 차를.
음, 안에 등록증하고.
찾아온 거예요, 저놈이. 그래갖고 확인 한번 해볼까요? <coughs> 야, 누구 기다리냐?
아, 좀 비 와가지고. 네, 네, 데리러 온 거예요.
택시 불렀어? 등록증은?
저 안에 아무 저 처음 봤습니다. 저.
어? 어, 등록증 아니에요?
등록증이 없다.
예.
그거 그러면은 제가 오늘 제가 등록증 뺀 거면은 수원 가서 그 등록증 찾아서 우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다 바로 보내라고 하겠습니다. 주소지.
차키는?
차키 안에 다 있습니다.
어. 등록증 쟤는 뭐 갖고 있어도 뭐 못해요. 어차피 재발급 받아도 되고 문제는 안 생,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네.
일단 듣기로 보내라고 할게요.
그냥 이렇게 가도 되는가요?
네, 그렇게 가셔야죠.
아,
그래요.
그 팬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잠깐만요.
네.
사진 한 장만.
아, 네. 구독 누르셨나요?
아유, 요즘, 저, 저, 요즘 볼 때마다 다 놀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실물이 훨씬 더 잘생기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시, 실제가 더 크죠, 훨씬.
어, 예. 약해 보이셨는데.
아, 영상에는 등치도 되게 쬐끔해 보이고.
뭐든지 다 해결을 해주시는가요?
아니요, 뭐든지 다들 못하죠. 저도 되는 것만 하죠.
아.
저도 안 되는 건 안 해요. 이메일 열 개 오면요, 한 두 개? 제가 옛날에는 안 되는 것도 다 연락을 드렸는데, 제가 딱 보면 이제 알잖아요. 안 됩니다 하면 이제 왜 안 돼요로 시작해서 이게 계속 계속 왜요? 왜 안 되는데요? 막 이렇게 하시거든요. 근데 그래서 그냥 하는데, 막 이제 피해 제보 쓰시는 분들 중에 제가 답을 안 드리면 이거 다 거짓말이다, 얘는 안 도와준다, 이거 다 뻥이다 막 이래요. 왜냐면 자기 거 안 도와줬다고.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인사해, 이 새끼야. 인사 다시 해. 들어가세요. 중고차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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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진짜요?
수출은? 맞지? 알았어. 자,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 차량 구입하실 때도 판매하실 때도 안녕첫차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아, 중고차는? 어, 어 그래, 들어갈게.
자, 여러분들 인터넷에 비교하실 때는 인터넷 비교원, 인터넷 바꾸실 때는 인터넷 비교원, 최대 백만 원 이상의 혜택까지 휴대폰, 정수기, 인터넷까지 교체를 하신다면 백만 원 이상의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고, 돈이 필요 없다 그러면 삼성 오십오 인치 티비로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아, 돈이 필요해. 소액이 필요한 것 같아. 요즘에 비트코인 많이 오르잖아요. 나 코인 조금 하고 싶어. 그러면 인터넷 다 됐는지 확인을 하셔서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휴대폰을 교환을 하시는 거 아니면 집에 정수기가 만료됐다면 정수기를 교체하셔서 그 돈으로 재미삼아 비트코인을 하십시오. 그리고 그 코인을 해서 돈을 많이 버시면 중고차 사러 안녕첫차로 오시면 됩니다. 인터넷 바꾸실 때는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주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혜택, 허위 매물 없는 인터넷 비교원 최고입니다. 그냥 최고야! 바꾸세요!